어, 이번 시간에는 가시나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무가 가시나무인데 참나무과의 상록교목으로 주로 바닷가 계곡에서 자라며 높이가 십오 내지 이십 미터 정도로 자랍니다. 정원수나 방풍림으로 이렇게, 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생울타리용으로도 심기도 합니다. 키가 굉장히 크죠. 열매는, 어, 달걀 모양으로 시월에 익으며 식용이 가능합니다. 제가 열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게 가시나무 열매입니다. 식용이 가능합니다.